예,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칠일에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천십일 년의 한 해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이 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죠. 그래서 한 해를 마감하면서 또 한 해를 계획을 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어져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자, 한 해를 마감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나의 삶이 어떻게, 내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왔는가 반성해 보면서 점검해보고, 또 한 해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무엇을 향하여서 목표를, 어, 정하고자 할 때 이 기준을, 어떤 것을 기준을 삼아서 나를 반성해보고 또 어떠한 것을 기준을 삼아 목표를 삼아 살아갈까요? 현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저는 거룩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얼마나 거룩함을 위하여 살아왔는가, 또 내가 새해 어떻게 거룩함을 위하여서 살아갈 것인가, 이것을 점검해보고 또 새롭게 계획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죠. 거룩함. 절대로 우리들은 행복함과 거룩함을 바꿀 수 없습니다. 행복하기 위하여서는 이 거룩함이 방해가 되어집니다. 행복하기 위하여서는 거룩함을 버려야 되죠. 하지만 거룩함이 이루어지면 행복해집니다. 순서가 어떻게 무엇을 먼저 정하느냐, 목표를. 행복하기 위해서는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삶의 행복을 추구하자 하려면은 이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거룩함의 목표를 두면 거룩해지기 때문에 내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이 거룩해지는 일에 힘을 쓰는가. 성경 말씀에 거룩해지는 일은 무엇으로 가능해진다고 하냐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했습니다. 다른 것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것이죠. 참 내가 얼마나 일 년 동안 정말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즐거워하며 또 얼마나 기도를 하나님과 대화를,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가. 또 새해 내가 어떻게 말씀을 읽고 또 기도를 하는가. 왜 말씀과 기도 이것이 사람, 어, 우리들의 삶을 거룩하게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뭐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성령님을 어떻게 해요? 더 아는 지식. 그래서 그냥 지식이 아니라 알게 하는, 그 깨닫는, 아는 일.
알게 하기 때문에 음, 말씀과 기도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 예수님, 성령을 더 알게 합니다. 그것을 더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그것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나를 버리게 되어지는 것이고요. 알게 되어진다는 건 죄를 발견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버리는, 버릴 수 있게끔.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읽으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알기 때문에 아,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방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더더욱더 안타까운 일은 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서 말씀과 기도 외에 다른 종교 행위를, 물론 말씀이 있는데도 종교 행위지만은 분명히 차이점이 있는 것이, 말씀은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 것을 붙잡는 것이죠. 하나님의 것. 그런데 다른 종교 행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행위입니다. 자기가 무엇을 하, 함을 자기를 통하여서 깨닫고자 하는, 곧 돌을 닦는 것과 같은, 돌을 닦는 것, 내가 노력하는 것과 그 말씀을 내가 갖는 것과는 분명히 다른 것이죠. 있는 것을 내가 정말 갈, 읽는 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는 것과 없는 것, 없는 것을 찾으려고 내가 노력하는 것, 그것이 분명히 다릅니다. 스, 저기 스님이 돌을 닦듯이 아니면 도인이 돌을 닦듯이 아무것 없는 상태에서 자기를 발견해 보려고 뜻을 찾아보려고 노력하는 일과 이미 주어진 것, 하나님의 말씀을 그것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갖고 그것을 채우고자 하는 것, 분명히 다른 것이죠. 내가 없는 것에서 무엇인가를 찾으려고 하는 것은 나의 행위가 되어지고 내 것에서 내 것으로 만들어내는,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는, 하나님을 아는 일과는 거리가 멀 것입니다. 설사 무엇을 깨닫는다 하더라도 그것이 내 뜻이 되어지지 하나님의 뜻이 아닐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하나님에 대해서 계시해 주셨습니다. 이미. 그래서 그 하나님의 계시 말씀을, 선물이죠. 그것을 보고 그것을 듣고 그것을 즐거워하는, 내 마음속에 간직하는 그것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객관적이고 분명하게 진리가 되어질 것입니다. 엊그저께 참으로 안타까운 그런 소식을 들었는데, 어떤 한 학생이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그런 어떤 뭐 선교단체에 소속해서 어디 뭐 네팔로 이렇게 나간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좋죠. 선교 나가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보고 또 그것에서 하나님의 역사, 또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어, 보고자 한다는 것. 그런데 그렇게 행하는 일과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과 매일매일 삶 속에서 자기 일을 하면서, 학생이면, 학생이면 학생의 본분이 공부하는 일이죠. 자기 미래를 위하여서 또 자기 어떤 일을 할 것인지 그 방향을 위해서 공부하는 일, 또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아니면 뭐 친구들과 함께 자기 삶에서 해야 될 일들을 하면서 어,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일과 그런 어떤 선교단체, 그러잖아 선교를 가고자 한다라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그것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뭐 합숙훈련, 또 기도훈련, 또 찬양. 자, 사람이라면 어, 한 개인이 무엇을 즐거워하는가? 그 우리들의 인간의 육체의 본성이 무엇을 즐거워하는가? 또 기독교인으로서 우리가 가만히 나를 살펴보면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가만히 살펴보면은 뭔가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를 위해서 또 선교 가는 일, 그것을 더 즐거워하고 그것을 하고자 하죠. 매일매일 삶에서 정해진 시간 그냥 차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 삶, 그 말씀으로 통하여서 하나님을 깨닫는 그러한 삶, 어떻게 보면 무미건조해 보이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젊은이로서는 당연히 그러한 어떤 큰 일, 또 조, 뭐야, 눈에 보여지는 그러한 이렇게 그 뭐랄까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일은 분명하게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자기 행위를 통해서 자기가 무엇인가를 크고 화려한 일들을 통해서 그러한 관계 속에서 사람 속에서 또 무엇인가를 자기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일보다도 정말 차분히 하루에 오 분 아니면 십 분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고 깨닫는 일이, 깨닫는 것이 더 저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삶에서, 그 삶에서 열심히 행하는, 살아가는 그냥 젊은이들의 열정과 또 젊은이들의 그런 야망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잘못 사용하다 보면 시간을 낭비하게 되어지고요. 또 헤매이는 삶이 되어집니다. 우리들이 새로운 한 해를 계획함에 있어서 만약 이 말씀을 듣는 젊은이들이 있다면 거창하고 화려한 눈에 보여지는 그러한 것들로 젊음을, 시간들을 보낼 것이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순수하게 하루하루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성경 말씀을 읽는 그러한 계획들을 세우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라고 봅니다. 왜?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일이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분명하게 계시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결코 미혹되지 않는 그러한 길에, 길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눈에 보여지고 이렇게 화려하고 같이 뭐 뜨겁게 뭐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선교하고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서는 미혹될 수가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들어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사람의 감정 때문에, 또 사람의 욕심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주관적인 하나님으로, 내가 만들어내는 하나님으로 빠져들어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 곧 유일하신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바로 영생이라고 했습니다. 영생, 자유함이고요. 죄로부터의 영원함입니다. 이 자유함과 영원함, 하나님을 아는 일, 이것은 분명하게, 분명하게, 아, 나의 것으로부터, 나의 행위로부터 절대로 나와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아는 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에 나타나져 있습니까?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성경 이외의 것들은, 성경 이외에서 나오는 나의 경험과 아니면 사람들의 이야기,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것들은 참고가 되어질 뿐이지 결코, 결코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도구가 되어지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아는 일이 기록되어진 그 말씀, 이스라엘의 역사와 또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이 하신 일들, 또 사도 바울의 기록된 그런 편지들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새로운 한 해 화려하고 또 뭐 큰 일을 계획하기보다 매일매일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오 분, 십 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그 말씀이 나를 거룩하게 하고 그 말씀으로 하나님을 아는 그러한 일들을 계획하는 것이, 그리고 실천할 수 있잖아요. 그것을. 또 뭐 돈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가만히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는다면 그 하나님을 더 알아감으로 우리의 삶의 거룩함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행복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계획들 세우셔서 한 해 차분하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기도를 드립니다.